나이 들고 보니 인간관계 다 부질없다. 인간관계도 살아보니 유행이었고 유통기한이 있더라. 자식들과 친구들이 나에게 즐거움을 준다면 스트레스도 주더라. 여든 살이 다가오니 혼자 있는 게 좋고 편하다. 어느 칠십 대 후반의 시니어분께서 이야기하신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이가 들다 보면 친구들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지기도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은 나에게 즐거움보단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부모에게 연락 한 통 안 하는 자식들도 많아지고 있죠. 친한 친구가 되었든 자식이 되었든 말 한번 잘못하면 삐지고 토라지기 일쑤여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느니 혼자 등산하고 운동하는 게 최고인 것 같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외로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곤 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지만 그 속에서 느리게 걸어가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하고 자식들을 키우며 아등바등 살아갈 땐 웃음과 즐거운 소리로 가득했던 거실이 시계의 똑딱거림과 함께 빈 공간을 억지로 메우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고독한 나날을 참지 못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인간관계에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친구를 만나거나 주민회관에 가는 분들도 많죠. 외로움 때문이 아닌 정말 즐거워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다행이겠지만 외로움 때문에 이러한 행동들을 하게 된다면 우리를 더욱 외롭게 할 뿐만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에서 오는 행복한 감정을 느낄 수 없게 만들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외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인간관계에 신경 쓰지 않고 혼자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로 나이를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나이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나이를 너무 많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쩌면 그것이 혼자가 되는 것을 더 무섭게 만드는 원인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이를 생각하며 스스로를 제한하고 이 나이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와 같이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나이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것은 생각보다 별로 없을 것입니다. 건강을 유지하며 활발하게 생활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이 나이를 뛰어넘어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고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시니어 모델들만 보더라도 나이 불문하고 모두가 되고 싶어하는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케이에프씨라는 햄버거 가게를 창업한 할랜드 샌더스라는 사람도 육십 대에 케이에프씨를 세우기도 했죠. 그 당시 평균 연령을 생각해보면 현재 평균 연령으로 따졌을 때 칠십 대의 나이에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배경에는 다양한 이야기거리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그러한 분들이 나이 때문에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나이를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거창한 것을 꼭 해야만 한다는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오래 꿈꿔왔던 해외로 여행을 떠나는 활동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예술 활동을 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학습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것도 나이에 상관없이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이죠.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며 우리의 삶을 제한하는 요소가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닌 마음가짐입니다. 나이를 잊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일 것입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으며 나이 때문에 무언가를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스스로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렇게만 한다면 조금 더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로운 감정 때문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곤 하는데, 외로움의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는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외로움은 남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젊은 시절 자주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도 하고 그에 맞추어 행동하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나이가 어릴수록 사회적 지위나 성취, 타인의 평가에 많은 의미를 두기 마련이죠.
게다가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신경 쓰이고 나를 왜 싫어하는지 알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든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나를 싫어하지 않게 하려고 애쓰기도 하죠. 나이가 들면서까지 이러한 습관이 유지되어 노후의 외로움이 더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서도 행복한 사람들을 보면 외부의 인정이 삶의 실질적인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가치와 행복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과 잘 맞는 사람들과만 어울리려고 하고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까지 인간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하는 사람이라면 시간에 기대어 흘려보내보세요. 예를 들어 취미생활을 하는 공간에서 어쩔 수 없이 부딪혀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이라면 잘 어울리려고 애쓰지 말고 거리를 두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와 맞는 사람들이 곁에 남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고 힘들 뿐입니다. 앞으로 행복한 날만 가득 차도 부족한 시간인데 무엇하러 나와 맞지 않는 사람과 인연을 만들 필요가 있겠습니까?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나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은 반드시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저 나랑 안 맞는 사람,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은 멀리하시고 나와 잘 맞고 나랑 이야기가 통하는 사람들을 곁에 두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태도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세 번째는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에 생각보다 크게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 가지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김 씨는 면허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최근 뉴스 기사에 따르면 고령자가 낸 사고 때문에 시끌벅적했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를 즐겨보던 김 씨는 그 뉴스에 달려있는 댓글들을 보며 한탄했죠.
나이 든 사람들은 면허 뺏어야 하는 거 아닌가? 운전도 잘 못할 텐데 사고 나면 어쩌려고.
우리 엄마도 면허 반납하라니깐 죽어도 안 하는데 걱정돼서 죽겠음.
이러한 댓글들을 보며 김 씨는 자신도 면허증을 반납해야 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시골에서 살려고 했던 김 씨는 트럭을 몰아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납하지 않고 있던 것이었죠.
게다가 언제 어떤 일이 생겨서 운전을 해야 할지도 모르는데 반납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댓글들이 적혀 있는 것을 보고 걱정이 되는 것은 사실이었죠. 그래서 평소에도 연락을 자주 하던 아들에게 통화를 하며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노인들 면허 반납하라고 난리던데. 나도 반납해야 할까 싶네.
무슨 소리야, 면허를 왜 반납해? 그거 그리고 삼십만 원인가 밖에 안 주던데?
아니 근데 노인들 운전도 못하면서 왜 면허를 가지고 있냐고 하길래.
무슨 소리야, 아버지 나중에 시골 가서 일하면서 살고 싶다며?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보다 젊은 애들이 사고가 훨씬 많아. 나이 드신 분들은 사고 날까봐 조심히 운전하기라도 하지. 운전도 잘 못하면서 괜히 잘한다고 생각해서 사고 내는 경우가 더 많다니까. 괜히 반납할 생각하지 마. 내가 돈 잘 모아서 아버지가 원하는 시골에 집 꼭 마련해 줄 테니까.
그렇게 전화통화를 끄는 김 씨는 그제서야 안심이 되었다고 하죠. 여러분들은 이러한 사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이 사연을 보고 직접 뉴스들을 보니 이십 대가 낸 사고 비율이 칠십 대보다 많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면허증을 반납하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필요한 사람들은 가지고 있고 필요치 않으면 반납을 하며 소소한 금액을 챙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지도 모르죠. 이 사연을 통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정적인 말에 너무 휘둘릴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비판이나 부정적인 의견이 우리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저 필요한 것이었다면 잘 알았다고 생각하고 한 번쯤 확인해 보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관점에서 나온 것이며 반드시 진실을 반영하는 것이 아닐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견에 우리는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저 진실을 파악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임하게 된다면 우리는 부정적인 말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더 행복하고 충만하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네 번째는 배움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어떠한 것들을 배우고 계신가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배움을 포기하는 원인이 지능에 대한 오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지능이 떨어져 무엇이든 배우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노화의 특성을 반영한 지능 검사 결과를 보면 나이 들수록 타고난 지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후천적 학습과 경험에 의해 얻어지는 지능은 오히려 올라가기 마련이죠. 실제로 노후의 지혜라는 말도 있고 나이가 들어서 나오는 품격은 젊은이들이 흉내낼 수 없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능의 변화를 모르고 단순히 나이가 들면 지능이 떨어져 배우기 어렵다고 생각하여 배우려는 의지가 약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이유처럼 나이를 생각해서 배움을 포기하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 나이에 뭘 배우겠어와 같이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하여 배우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배울 것들은 많으며 배움을 통해 노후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는 줄어들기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결국 외로움과 싸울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배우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악기를 배운다고 한다면 악기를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을 것이고 나와 잘 맞는 동년배들과 함께 취미 생활을 하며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도 있죠. 기회가 되어 연주단에 들어가 지역대회에 나가게 될지도 모를 것입니다. 또한 예전에 배우지 못했던 영어를 꾸준히 학습하게 된다면 해외로 나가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게 될 것이고 그러한 욕심이 쌓여 우리의 일상이 바빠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연히 가족들과 해외로 나갔을 때 영어 실력을 뽐낼 수 있을지도 모르죠. 어떠한 이유에서도 배우는 것은 우리에게 이로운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시니어분께서는 컴퓨터를 하는 자식들을 보며 얼마나 재밌을까 싶어 컴퓨터 학원을 다니게 됐는데 생각보다 적성에 맞아서 최근에는 유튜브까지 도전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처럼 충분히 배우다 보면 우리 삶에는 수많은 기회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혼자 살아가는 데에도 외로움을 느낄 새도 없이 바쁘게 지낼지도 모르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한 번쯤 무언가를 배우려고 시도해 보세요. 그러다 보면 새로운 행복이 여러분들의 눈앞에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다섯 번째는 자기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관리는 우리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죠. 여러분들은 얼마나 자신에 대해 관리를 하고 계신가요? 외모를 관리하는 것도 자기관리가 될 수 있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도 정신적으로 자신을 관리하는 것이 될 수 있죠. 외모를 관리하고 자신을 가꾸는 사람들을 보면 대체로 자존감이 높기 마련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혼자서도 잘 지내는 경우가 많죠. 실제로 미국에서 게재된 한 논문에 의하면 외모와 정신적인 관리를 포함한 자기관리를 하는 시니어들이 그렇지 않은 시니어보다 더 높은 삶의 질과 행복감을 느낀다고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자기 관리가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도록 돕는다고 결론 지은 것이죠. 자기 관리는 남에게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나만의 만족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나의 옷차림이나 외모에 대해 지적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만약 자기 관리를 평소에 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조금이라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남의 시선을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것을 아는 시니어분들은 그러한 말에 흔들리지 않는 반면에 이러한 내용을 모르는 분들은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자기 관리를 잘했다면 남의 기준에 신경을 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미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남들의 부정적인 말에 신경 쓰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기준이 있고 자기 관리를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아진 결과인 것이죠. 남의 말에 휘둘리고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은 혼자서 행복하게 노후를 보낼 수 없기 마련입니다. 세 번째 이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게 되면 나만 스트레스 받을 뿐입니다. 이처럼 자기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남의 시선을 신경 쓰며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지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만족하는 정도로 관리한다면 이미 충분히 제대로 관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부족한 마음이 든다면 조금씩 관리를 개선해 나가면 되는 것이죠. 그저 내가 관리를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내 자존감은 높이 올라가게 될 것이고 결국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혼자서도 행복하게 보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겐 어떻게 다가오셨나요? 외로움은 인생의 필연적인 동반자일 수밖에 없지만 그 속에서도 빛나는 행복을 찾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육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도 여전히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고 세상을 탐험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성취를 이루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육십이 세에 케이에프씨를 창업한 할랜드 샌더스도 있고 오십 대 후반에 자신의 브랜드를 세계적으로 확장시킨 마사 스튜어트 같은 유명한 사람도 있는 것처럼 말이죠. 나이를 잊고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찾는 열쇠일 것입니다. 또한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할 뿐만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할 것이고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 또한 혼자서 행복한 노후 생활을 즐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다른 사람의 말이 우리의 삶을 정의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 스스로가 정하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그 시간을 더욱 값지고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나이와 외로움에 굴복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빛나게 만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도 많은 가능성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자신을 더 사랑하고 더 아끼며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혼자서도 충분히 아름답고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인생의 소리꽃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랫동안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